자, 16단원에 12번까지 했고 그 다음에 그 증명과 적분의 평균값 정리는 선생님이 마지막에 한다고 얘기했지? 왜냐면 그거는 뭐 지금 배워도 나중에 까먹기 때문에 바로 직전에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 넓이와 적분할 건데 넓이 적분 개념 다 알지? 자, 우리가 넓이와 적분할 때는 누구 축으로 둘러싸여 있냐에 따라 다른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자, X축으로 둘러싸여져 있다 그러면 어떻게 풀어? 자, 우리가 넓이 구할 때는 항상 X축이냐 Y축이냐야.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만약 이렇게 돼 있어. 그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여기잖아. 그러니까 뭐부터 구하지 항상? X절편 먼저 구하지. X절편. 그래 안 그래? 그래서 X절편 구하면은 적분 어떻게 하죠? 자, 여기 X1, X2, X3. 자, Y는 fx. 자, 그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integral 얼마부터? X1에서 X2까지는 양이야 음이야? 해서 그대로 적분하고. 자, 넓이는 음수 안 나오니까 얼마부터 얼마까지는? X2에서 X3까지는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하죠. dx가 중요하고. 자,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면 여기야. 박유준 칠판 봐. 자, 그럼 여기 y1, 여기 y2, y3야. 야, 그러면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식 자체가 y는 fx야 아니면 x는 fy야? 그렇지. X로 정리해서 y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야 돼. 그리고 y로 적분하지. 그럼 integral 얼마부터 얼마?
Y.
그러려고 일부러 이렇게 써놨는데 y3부터 y2까지 양이야 음이야? 양 해서 gy dy 항상 꼭 쓰고. 자, 얼마부터 얼마까지? y2부터 y1까지는 뭐 붙여서 적분해야 돼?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해야지. 야, 오늘 이 넓이와 적분도 시험 문제 냈어. 알겠지? 잘 보시고요. 자, 하나씩 해보자. 자, 17-1. 자, fx가 이건 수투에 있는 문제야.
극소값 얼마를 가진다? 0. 자, 그럼 그림부터 대충 그려. 원래 그림 정확하게 그리려면 뭐 이용해야 돼?
도함수.
도함수 해야지. 근데 이 정도로 도함수 하기엔 시간 낭비잖아. 대충 그려. 최고차계수 양이야, 음이야?
양이요.
양이야. 그럼 위에서부터 시작해, 밑에서부터 시작해?
밑에서부터.
무슨 소리야? 위에서부터 시작하지.
아, 그럼.
근데 극소값이 얼마래?
0.
0이면 접해야지. 그럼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요 값이 0이란 뜻이야. 이해돼? 이때 누구 값 구하래?
A.
A 값 구하는 게 문제예요. 이해됐니? 그럼 어떻게 구해? 이걸 구해야지. 미분해서. 미분하면 f prime x는 3x 제곱. 그러면 3 1에 1 1에 맞불 아니야?
네.
그럼 근이 뭐랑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이랑 그럼 1일 때 함수 값이 얼마가 돼야 돼?
1. 0.
0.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지. <coughs> 이해돼? 1일 때 함수 값이 0이 되려면 a는 얼마?
1.
그렇지. 그래서 답은 나왔고. 자, 2번 문제는 이 그래프가 누구 축으로 둘러싸인?
X축.
그럼 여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공식 있어 없어? 있지. 이제 외워야지. 몇 분의? 12분의. 그럼 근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는 아는데 하나 하려면 인수분해 하려면 시간 낭비. 비율 몇 대 몇?
2대
접하는 데부터 무조건 2대 1이잖아. 3차 함수는. 여기 얼마야? 3분의 4.
2.
그럼 여기 3분의 그럼 여기 마이너스 그러면 그 답은 12분의 절대값 A 베타 빼기 알파의 몇 제곱?
1.
4제곱. 이게 세제곱씩이니까 거꾸로 4제곱 들어가라 그랬잖아. 그러면 2, 2, 2, 2. 그럼 약분? 답은 3분의
4.
됐어? 잘 기억하시고요. 자, 나머지 것들 시작. 빠르고 정확하게.